새 아침 말씀의 강가로 3월 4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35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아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시몬과 및 그와 함께 있는 자들이 예수의 뒤를 따라가 만나서 이르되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쫓으시더라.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 나아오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예수님이 이제 앞에서 치유 사역으로 일순간에 온 갈릴리 지역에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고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이 계시다는 곳에는 문전성시를 이룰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이런 모습에 아마 제자들은 고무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새벽 미명 한적한 곳으로 자리로 옮기셔서 거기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의 시간을 보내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기도하는 장소까지 찾아와서 사람들이 주님을 찾고 있다라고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런 인기에는 무관심한 듯합니다. 오히려 가까운 마을로 가자고 하시며 거기서도 전도하여야 한다고 하셨고, 이렇게 하는 것이 주님의 길이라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주님은 갈릴리 전역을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귀신을 내쫓으셨습니다.
그 후 한 나병 환자가 주님께 나와 엎드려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해달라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에 대한 능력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지만 선택권은 주님께 부탁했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해주십시오라고. 그래서 모든 선택권이 주님 손에 달려 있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 나병 환자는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까이 하면 부정해지기 때문에 그를 피해 다녔습니다. 가족조차도 나병 환자와는 함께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한 지역에 그들은 격리해서 보내졌기 때문에 사회적으로도 가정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이렇게 격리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에게 내가 원한다, 나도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몸에 손을 대시면서 주님도 함께 부정한 자리로 나아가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 그 사람을 치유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긍휼하심을 구하고 그 긍휼하심을 입은 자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사람들의 인기에 사로잡혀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데 우리가 하루를 쏟기보다는 사람들에게 방해받지 않는 한적한 시간에 한적한 장소에서 주님을 만남으로 기막힌 주님과의 교제를 경험하게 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정말 주님 앞에 우리가 긍휼하심을 구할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긍휼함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기도할 제목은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또 날마다 주님과 만남으로 기막힌 새벽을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직장인을 위한 휘하 일과 영성 리더 훈련을 위해서 이제 다음 주 화요일부터 시작하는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